어, 된장찌개를 하려고 하는데 육수가 필요해서 육수 먼저 해요. 육수를 할 때는, 어, 재료는 예, 물 일 리터에 이 멸치를 다섯 마리 정도 대가리까지 합해서 이 정도 국물 내면 돼요. 그래서 이게 스무 개고요. 어, 거기다 대파 하나, 어, 양파 이렇게, 이렇게 쪼개서 넣고 무, 또 물 일 리터에마다 이거 한 개씩 넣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준비한 건 사 리터예요. 그래서 네 개 청양고추예요.
청양.
그리고 이거는 열 개로 했어요. 그리고, 어, 버섯도 표고버섯 한 두 개 정도 자른 거 하고 멸치액젓 한 큰술을 준비했습니다. 지금부터 만능 육수를 만들어서, 어, 이따가 이거 다 되면, 어, 된장찌개에 좀 넣어서 만들려고 그래요. 자, 처음에 이 십 분 전에 다시마를 네 쪽, 어, 이게 사 리터거든요, 물이. 그래서 네 개를 불려놨어요. 이걸 한 오 분 있다가 끓으면 오 분 있다 뺄 거고요. 여기에 멸치 스무 개, 대파 하나, 양파 하나, 모두 하나, 청양고추 네 개. 얘는 마늘인데요. 요 끝에만 잘라가지고 바로 씁니다. 이렇게 통째로 하는 거가 사포닌도 많이 나오고 좋아요. 버섯 두 개, 마른 거 넣어도 되고 젖은 거 넣어도 돼요. 그 다음에 멸치액젓 한 큰술 이렇게 넣어서 삼십 분 정도 끓여요. 이 마늘 육수는 삼십 분 끓였다가 삼십 분 놔뒀다가 이 국물을 이용할 겁니다. 어, 육수가 다 됐는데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나왔어요. 한번 먹어봤더니 달콤하고 구수하고 깊은 맛이 나거든요. 이 육수로, 어, 된장찌개를 만들면 아주 맛이 좋아요. 재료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음, 이쪽 파는 반 개만 써시고요. 이렇게 옆으로 써시고요. 양파는 사분의 일 쪽으로 해서, 어, 뚜벅뚜벅 이렇게 써시고요. 호박은 삼분의 일만 씁니다. 어, 먹기 좋게 이렇게 썰으세요. 청양고추 하나, 홍고추 하나 하는데요. 청양고추는 매운 거 싫어하면 아주 잘게 썰으시면 돼요.
이걸 넣으면 어, 맛이 좀 개운하고 된장찌개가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홍고추도 좀 썰으세요. 두부도 호박만큼 깍두썰기를 합니다. 표고버섯이 된장찌개하고 잘 어울려서 한 개 어, 삼십 분 전에 불렸거든요. 이거를 꼭 짜서 약간 짜서 이렇게 좀 길면 뚝 자르세요. 그래서 육수를 한 두 컵 정도 여기다 부으세요. 그리고 이게, 이게 이제 된장 종류가 하도 많은데 이건 집된장이에요. 어, 좀 슴슴하게 됐는데, 어, 이런 게 없는 분들은 어, 재래식 된장 같은 이런 거를 쓰는데 이게 좀 짜요. 그러니까 짠 사람은 이걸 좀 적게 넣으셔야 되겠죠. 저는 싱거우니까 한 큰술 반 정도 넣겠어요. 어, 이게 이제 잘 풀어지는 거는, 어, 자, 이렇게 잘 풀었는데 혹시라도 잘 안 풀린 게 있으면 이렇게 해서 마저 다 풀으세요. 콩도 맛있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늘 반 큰술, 고춧가루 반 큰술 넣으시고 맛을 보세요. 간이 삼삼하니 좋은데 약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간이 약간 짜야지 이 두부나 야채를 들어가면 조금 더 간이 싱거워지겠죠. 그래서 이렇게 놓고요. 팔팔 끓으면 야채를 넣겠습니다. 자, 아직 끓지 않은데 버섯을 좀 넣고요. 어, 지금 움직이죠? 이러면 야채를 전부 넣으세요. 어, 양파도 넣으시고 고추, 호박, 두부도 미리 넣으세요. 간이 배이게. 넘칠지 모르니까 불 조절을 잘 하시고요. 이게 이 인분용이기 때문에 바로 해서 두 사람이 먹을 정도의 양이기 때문에 썰어 놓은 걸 적당한, 음, 적당히 넣으세요. 거의 다 들어가는데 뚝배기가 좀 크면 좀 더 많이 넣을 수 있죠. 그리고 위에 이렇게 거품이 나오면 좀 걷어내서 텁텁함을 좀 줄이시고요. 오 분만 끓이고, 어, 먹겠습니다.
어, 이게 오 분 정도 끓으면 이렇게 양이 좀 줄어들 거예요. 그래서 어, 너무 짜면 육수를 조금 더 부으시고요. 어, 좀 싱거우면 된장을 좀 넣는 경우가 아, 대부분 간 맞추기가 좋고 구수하거든요. 어, 또는 그게 싫은 사람은 멸치액젓을 조금 한 티스푼 정도 더 넣어서 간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에, 작은 양으로 두 사람이, 요즘에 이 인 가족이 많으니까 이렇게 추운 겨울에 이렇게 된장찌개를 먹으면서 어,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